아픈 교훈을 새겨주겠어. 적은 여럿, 검은 하나.
크라켄을 갈지 지금 뭘 갈지 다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드락사르도 좋고 크라켄도 좋거든요. 둘 다. 둘 다 괜찮아서.
합니다.
근데 이거 나중에 그 카밀을 녹일 수 있는 챔프가 없을 것 같아서 우리 봇이 잘 큰다면은 아마 괜찮게 될 것 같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게임은 보면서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벌써부터 저러네. 이거 갱킹 갈 데가 없네. 왜 이렇게 없냐? top 가기도 애매하고 이거 설레 해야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브가 이제 기발을 들렸기 때문에 이 기발 자체가 어, 빨라서 세요 생각보다. 기발 가는 그브가. 예, 애지간하면 칼납이 다 듭니다. 초반 주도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일단 마이 기본으로는 마이는 안 죽어야 돼요. 죽지 마세요. 야, 벌써 싸우냐? 가줘야 되냐?
퍼스트 블러드.
야, 스펠 불러, 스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야, 이렇게라도 해야 돼. 이런 걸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먹어줘야 돼요. 이럴 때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킬을 먹어줘야지. 먹다가도 중간에 가버렸잖아요. 이런 판단력이 필요해. 제가 볼 때 이건 미드 한번 가면 될 것 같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이거지. 이러고 지금 이제 그브가 갈 데가 이제 봇밖에 없거든요. 이제 top도 지금 풀이 안 빠졌기 때문에 이제 봇밖에 없어요. 이제 봇에 올 가능성이 높아요. 대기 타주는 거지 이제. 하지만 내가 할 게 없네. 아, 다 좋은데? 이거 지금 다 괜찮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로 가서 그, 그 캐리를 안 해도 이걸로 가서 그 캐리 그냥 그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후반까지. 이거 아군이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 죽지만 않으면 돼. 그래, 내가 와드까지 깔아줬으니까 이제 그브한테 당할 위험이 없다. 아직은. 여기랑 여기 와드 있죠? 그럼 봇은 안심할 수 있으니까 나는 이쪽 동선을 타는 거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야, 진짜 갈 때마다 킬. 아, 아주 잘하고 있어. 좋아. 계속 압박해. 복. 내가 봤을 때 곧 다이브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템을 공속으로 갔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진 않을게요. 중간에 봐주면서 게임할게요. 어차피 그브가 강제, 강제 갱킹은 못 다녀요, 제가. 저 챔프라는 게 씨씨가 없기 때문에 딜은 센데 씨씨가 없어. 음, 갱킹 다니기가 그렇게 쉬운 챔프는 아니거든요, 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킬관여 백 퍼센트 인정?
전장의 지배자.
육 킬 중 육 킬. 예, 그 캐리죠. 나 집에 가면 크라켄 안 나오는구나. 그러면 여기 다 먹고 mid dive 하면 될 것 같아요. 야, 이런 젠장. 아이고, 왜 집에 안 갔냐?
아군이
아, 세트가 프리징 한 건 아는데 그냥 같이 집에 갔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
아군이 당
아니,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졌네? <laughs> 야, 정글이 육 킬인데 지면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지는 게 말이 안 돼. 나이스. 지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잘했네. 이거 그야말로 그 캐리판이다. 이거 캐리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이 마이 있다고 너무 안일하게 게임하는데? 아니다. <clears throat> 이 판은 정복자를, 정복자보다 마이는 초반에 이젠 그 칼라비에 들어서 최대한 그 압도, 그 초반 주도권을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칼라비를 든 겁니다. 아, 이거 라이즈 어, 어거지로 크네. 초반에 잡았는데 불구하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너무 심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만 그만. 준비. 이렇게라도 가야죠. 그쵸? 사용이라도 먹으면서 최대한 제가 좀 안전하게 하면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 방향 이상해. 방향 이상해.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래서 공속마이 갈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드락사를 많이 갔다. 그래도 이길 수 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더 안정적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 마체도 좋긴 한데 지금 에이피가 하나밖에 없어서 뭔가 그브를 추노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진짜 어디까지 게임을 하는지 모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한데? 끝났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수고하셨습니다. 결국은 이지가 캐리. 아, 역겨울 판, 역겨울 뻔했다 이번 판 진짜. 그브가 잘했으면 게임 졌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